자, 구의 부피 구하는 방법은 자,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을 해주면 되십니다. 자, 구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의 3분의 2가 돼서 자, 3분의 2의 원기둥의 부피를 곱한 값하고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구의 부피 구하는 거 뭐라고? 구의 부피를 구하셔. 구의 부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. 그러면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란 얘기인 거고요. 3, 3은 9, 4, 9, 36 파이가 1번에 대한 구의 부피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반지름이 얼마짜리예요? 6짜리인 거죠. 자, 그러면 3분의 4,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6이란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? 2 계산해주면 얼마가 된다? 288 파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제곱. 자, 다른 건 괜찮은데 이런 모양이 들어간 것들을 조금 헷갈려 하더라고. 자, 5번 같은 경우는요. 볼게요, 5번. 자, 이것도 똑같아요, 근데. 자, 3분의 4 곱하기 얼마가 된다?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9 곱하기 9 곱하기 9다. 이 얘기인 거죠. 근데 이게 뭐예요? 반구잖아, 반구. 2분의 1. 찍, 찍, 2, 찍, 찍, 3. 이렇게 곱해주면 얼마가 된다? 486 파이가 된다. 이 얘기인 거죠. 자, 6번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. 4분의 얼마? 3쪼가리지. 자, 4분의 3쪼가리 또는 8로 봤을 때 8조각으로 했을 때 8분의 7조각인 거죠. 자, 3분의 4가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6 곱하기 6 곱하기 6에 뭐 해준다? 8분의 7조각이야 이 얘기인 거야. 위에 4조각, 아래 4조각 이렇게 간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요거 약분해서 2 약분하고 3 더 약분하고 그럼 남은 애들 곱해줄래 이 얘기인 거니까 252 파이야 이 얘기인 거예요. 단위는 본인들이 써주세요. 본인들이 세제곱으로 써주셔야 됩니다. 세제곱 센티미터 단위 안 쓰면 틀릴 수도 있어요. 자, 선생님 좀 빼놓을게요, 선생님은. 자, 위 뚜껑은 반구구 아래는 원뿔이네. 자, 원뿔에 뭐였죠? 원뿔의 부피 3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반지름 곱하기 높이. 이게 1번이에요. 1번. 자, 그 다음에 2번. 2번 반구죠? 반구. 뭐라고요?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의 반뚜껑이야 이 얘기인 거죠. 그럼 얘는 얼마? 12파이가.